할렐루야. 이 시간 시간을 구별하여 온라인으로 예배하신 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생명 허락하셔서 시간을 구별하여 주님 앞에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저희들이 오늘 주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저희들의 마음 문을 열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주님께서 원하시는 경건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자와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은혜 받고 변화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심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만일 너희나 너희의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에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이 성전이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비웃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심이라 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독수리는 새 중에서 왕이라고 불리는 새입니다. 그 이유는 창공을 가장 높이 날고 가장 멀리 바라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보통 독수리는 칠십 년 정도 살 수 있는 긴 수명을 가졌지만 그냥 내버려두면 사십 년을 채우기도 전에 힘을 잃고 생을 마감합니다. 왜냐하면 사십 년 무렵이 되면 몸에 큰 변화가 생기기 때문이에요.
그때 가면, 그때가 되면 이 독수리의 부리는 너무 길어져서 먹이를 찢을 수 없게 되고 발톱은 둔해져서 사냥이 불가능해집니다. 게다가 깃털은 오래되고 두꺼워지고 무거워져서 날개를 활짝 펴도 날 수가 없습니다. 예전처럼 힘차게 나는 대신에 땅에 주저앉아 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순간 독수리는 중요한 기로에 서게 됩니다. 그대로 늙어 죽을 것인가? 아니면 아픔을 감수하고 다시 태어날 것인가? 만약 독수리가 아무 선택도 하지 않고 그냥 살아간다면 얼마 못 가 이 굶주림과 약함 속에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러나 또 다른 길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탈바꿈의 길이에요. 이 독수리는 스스로 결심을 하면 높은 산으로 올라갑니다. 아무도 방해받지 않는 은밀한 곳에서 둥지를 마련하고 긴 시간 동안 고통스러운 변화를 시작합니다. 먼저 날카로운 바위에 자기 부리를 힘껏 부딪혀 부러뜨립니다. 그 부리가 자라나기까지 독수리는 먹이를 거의 먹지 못한 채 기다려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 새 부리가 자라나면 그 부리로 자기 발톱을 하나씩 뽑습니다. 날카로운 발톱이 다시 자라날 때까지 역시 사냥은 불가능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낡고 무거운 깃털을 하나하나 뽑아냅니다. 깃털이 다시 나올 때까지 독수리는 날지 못하고 바위 틈에서 고통을 감내해야 합니다. 이 과정은 짧게는 오 개월, 길게는 반년 이상이 걸립니다. 그러나 이 고통을 견뎌낸 독수리는 새 부리, 새 발톱, 새 깃털을 갖추고 다시 예전처럼 창공을 힘차게 날아오릅니다. 그때부터는 새로운 생명을 얻은 것처럼 다시금 삼십 년을 더 살 수가 있습니다. 만약 이 탈바꿈의 시간을 포기한다면 독수리는 일찍 생을 마감해야 합니다. 그러나 끝까지 고통을 견디며 자기 자신을 변화시켰기에 독수리는 다시 살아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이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의 믿음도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처럼 열정을 가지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이 칼이 쓰면 쓸수록 무뎌지는 것처럼 나태해지고 게을러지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이러한 때 필요한 것이 바로 믿음의 결단입니다. 믿음으로 다시 결단하면서 죄와 낡은 습관을 버리고 하나님께 전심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는 주님께서 자녀들에게 주신 축복을 온전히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다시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팔 장에서 성전 봉헌식을 마치지 않았습니까? 이 솔로몬을 비롯하여서 이스라엘의 각 지파의 지도자들은 함께 모여서 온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이 성전 건축을 기뻐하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성전에 임재하셨고 구름으로 그 영광을 보여주셨어요. 오늘 말씀은 그 후의 일입니다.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심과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이 말씀을 보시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두 번째로 나타나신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첫 번째로 나타나셨을 때는 이 기브온에서 나타나셨어요. 열왕기상 삼 장에서 솔로몬은 이 하나님 앞에 일천 번제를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만큼 솔로몬은 주님께 온 마음을 쏟으며 나아갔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이 지혜를 주시고 부와 명예까지 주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을 기쁘게 받으셨다는 거예요. 자, 열왕기상 삼 장 십사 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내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이 말씀을 보시면 오늘 본문의 말씀과 비슷한 구절이 나옵니다. 이 사 절을 보시게 되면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라고 되어 있어요. 이 똑같은 표현이 반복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똑같은 표현이 반복이 된다는 것은 그만큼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 자녀들에게 중요한 일은 몇 번이고 반복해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자녀들이 아직 어렸을 때 가스불은 절대 켜지 마라. 모르는 사람은 절대 따라가지 마라. 계속 반복을 하셔서 말씀하신 적이 많으실 거예요. 그렇게 계속 당부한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중요한 사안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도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을 말씀하시는 중입니다. 지금 솔로몬은 성전 봉헌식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법도를 따르면서 주님께 마음을 쏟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으고 주님께 영광과 찬송을 드렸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기쁘게 받으셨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처럼 변치 않는 마음으로 온전하게 이스라엘을 잘 다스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다윗도 시험과 유혹에 빠질 때가 있었습니다. 그는 밧세바와 간음을 하였고 우리아를 살인교사했어요. 어떻게 보면 이 믿음의 인물이라고 불릴 수가 없는 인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다윗을 사랑하셨어요. 왜냐하면 다윗은 자신의 죄를 즉시 회개하고 뉘우치면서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본래 율법에 따르면 다윗은 죽어 마땅한 죄인이죠. 이 간음을 한 것만으로도 돌에 맞아서 죽어야 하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다윗을 용서하시고 이스라엘을 다스릴 수 있도록 만드셨습니다. 즉 다윗은 유혹에 빠져서 죄를 지을 때도 있었지만 늘 하나님과 동행하려고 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행한 것 같이 나아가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순종하고 마음을 쏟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면 이스라엘에는 축복이 넘칠 것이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오 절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즉 다윗 가문의 왕위가 계속 될 것이라는 축복의 약속입니다. 그런데 이 언약에는 전제 조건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주의 법도와 율례를 지켰을 때에만 이러한 언약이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육 절부터는 하나님께 불순종하였을 때 어떻게 되는지를 하나님께서 잘 알려주고 계십니다. 자, 육 절, 칠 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 앞에 둔 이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쉽게 말해서 주님의 명령대로 행하지 않는다고 하면 버림을 받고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우상숭배는 이스라엘이 패망하는 데 결정적인 원인이 되었습니다. 물론 물리적이고 직접적인 원인은 앗수르와 이 바벨론 같은 강대국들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에 쳐들어와서 멸망을 시킨 것이지만 이 강대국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가장 첫 계명으로 주신 것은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제삼 계명까지 우상에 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은 이 눈에 보이는 우상에 빠지는 경우가 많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십계명 돌판을 받을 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송아지를 만들고 섬기지 않았습니까? 모세가 자리를 오랫동안 비웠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에 불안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아론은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안을 없애기 위해서 금 귀고리를 빼서 금송아지를 만들었어요. 즉 눈에 보이는 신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이렇게 금송아지를 만든 이유는 무엇일까요? 애굽에 있을 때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것들을 접했기 때문이에요. 이 금송아지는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 중에 황소 형상을 지닌 아피스의 모형을 따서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금송아지를 애굽에서 이끌어낸 하나님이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렀습니다. 즉 눈에 보이는 것에 현혹이 되면서 우상숭배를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사 장에서도 하나님의 언약궤가 우상이 되지 않았습니까? 이때 이스라엘은 블레셋과의 전쟁 중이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전투에서 밀리게 되자 이스라엘 장로들이 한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가져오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거다. 그렇게 언약궤를 실로에서 가져온 후 블레셋과 전투를 치렀습니다. 근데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삼만 명이 죽고 엘리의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고 하나님의 궤는 블레셋에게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배한 원인은 언약궤를 하나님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 언약궤는 하나님께서 임재하시지 않으신다고 하면 아무런 쓸모도 없는 궤짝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궤를 하나님으로 대체해버렸고 우상처럼 섬겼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참패를 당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민족이 전쟁에서 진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건너는 기적을 체험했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민족입니다. 또한 거인 같은 가나안 민족들에게도 승리를 하였어요. 이러한 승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동행하시고 그들을 지켜주시면서 가나안 땅 정복을 이루어낸 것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은 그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아가지를 못하죠. 눈에 보이는 신, 하나님보다 더 좋아 보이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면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강하게 말씀을 하시죠. 칠 절을 보시면 이스라엘을 내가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다. 자, 끊어버린다는 말은 히브리어 원어로 이 카라트라고 하는데 하나님과의 관계와 언약으로부터 단절을 의미합니다. 즉 우상숭배가 이스라엘에서 일어난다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끊어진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건축이 끝난 이 성전도 우상숭배를 할 시에 던져버릴 것이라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성전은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다고 한다면 성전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건물이에요. 이 보통 건물들과 다를 바가 없다는 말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의해 약탈을 당했을 때도 이 성전은 파괴되어 버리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성전이라고 한다면 아무런 피해가 없어야 되는 게 정상이겠죠. 그런데 그 성전이 파괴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를 하면서 하나님과의 언약이 끊어졌기 때문에 그러한 일이 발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 신명기적 요소가 확실하게 드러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순종을 하면 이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불순종을 하면 심판을 받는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하나님보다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많지 않습니까? 누군가에게는 돈, 누군가에게는 명예 같은 것들이 중요한 요소가 되죠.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것들에 마음을 쏟기 시작한다면 이것들은 어느 순간 우리의 우상이 되어버립니다. 하나님보다도 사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님을 만나는 일보다 다른 것에 시간과 마음을 쏟고 있는지는 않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하나님을 만난 일보다 더 우선시된 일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이러한 세상의 것들을 쳐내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만큼 세상 것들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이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면 된다는 거예요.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자녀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평안과 축복을 자녀들에게 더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모두 다윗이 행한 것 같이 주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으시면서 주님께서 자녀들에게 주시는 축복을 풍성하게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첫 번째로 기도할 기도 제목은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자녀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 우리에게 연로하신 분들과 환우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우리 다음 세대들의 믿음의 성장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귀한 말씀을 들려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들이 오늘 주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말씀을 곱씹어 보았습니다. 주님께서는 저희에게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 축복이 임한다는 사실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럼에도 저희들의 삶은 주님보다도 눈에 보이는 것들을 바라보며 살아갈 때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저희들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이 다윗같이 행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다윗이 실수의 자리에 빠질 때도 있었지만 그가 늘 주님을 사랑하려고 하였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려고 했던 것처럼 저희들의 삶 또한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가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저희들의 믿음의 여정을 끝마칠 때까지 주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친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